송원재TV 시작합니다. 오늘 가장 눈길을 끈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최근 여권 인사들과 만난 자리에서 내년 총선은 170석은 획득해야 하지 않겠느냐, 목표 의석수를 이야기를 했다 라는 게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느냐, 여당에서는 가장 큰 관심거리였습니다. 특히 윤석열 대통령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총선은 자신의 이름으로 치른다. 내년 총선에서 이기느냐 지느냐에 따라서 윤석열 정부의 성공 여부가 달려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강조한 것이 무슨 의미냐. 이제 뭐 여권 국민의힘에서도 공천이 구체적으로 거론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 야권에서는 이낙연입니다. 이낙연이 달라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낙연이 지난 24일 귀국을 하면서 지금 이렇게 정국이 혼란스러운 데는 자기 책임도 있다. 이 책임을 회피하지 않겠다. 이젠 여러분 곁을 떠나지 않겠다. 이게 과거의 이낙연의 태도와는 좀 달라졌다. 뭐 엄중하게 지켜보는 엄중낙연의 태도가 아니고 이젠 좀 더 적극적인 공격적인 이런 메시지를 낸 것이다. 이게 뭘 의미하느냐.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윤석열 대통령이 내년 이 총선, 이제 9개월여 남았는데 내년 총선을 어떻게 이끌어갈 것이냐. 민주당으로서는 이재명과 이낙연의 관계 설정, 이게 어떻게 되느냐. 이게 가장 큰 관심거리입니다. 먼저 윤 대통령이 내년에 여당의 목표 의석수로 170석을 제시를 했다. 그 다음 윤석열 대통령이 계속해서 내년 총선은 윤석열의 이름으로 치른다. 뭐 그리고 사실 여당에서 또 이 정권을 시작하고 3년 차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뭐 만 2년 정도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이후에 이 첫 총선인데 여기에서 대통령의 영향력으로 치른다라고 하는 것은 이게 뭐 그 성격이 어떻느냐에 따라서 언제나 그래 온 부분입니다. 이 정권 말기가 아닌 다음에는 그 부분은 언제나 뭐 누구나 인정하는 것인데 윤석열 대통령은 다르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지난번에 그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도 보여줬듯이 법에 어긋나지 않으면 윤석열 대통령은 대통령으로서 할 수 있는 가장 최대한의 영향력을 발휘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정치개혁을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과거처럼 뭐 물밑으로 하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 자신의 의향을 내비치고 자신의 어떤 정치적인 수순을 밟아가는 뭐 이런 것보다는 굉장히 직선적입니다. 직접적으로. 내년 총선도 선거법에 정당법에 저촉되지 않는 한 대통령으로서 윤석열 대통령이 자신의 이름으로 선거를 치른다라고 할 정도로 공천에서부터 선거 전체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정치권에서 그런 영향력을 행사할 것이다 라는 것, 그리고 목표가 170석이다.
윤석열 대통령이 압도적인 승리를 이야기하는 170석을 이야기를 했다. 이게 무슨 의미를 가지느냐. 당장 지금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검사 대거 공천설입니다. 검사가 지금 50명 가까이 공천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지금 영남권 현역 의원들은 그게 가장 지금 불만입니다. 김기현 대표가 연일 하고 있는 이야기가 지금 이걸 다독거리는 겁니다. 검사 공천이 없다. 이건 자신의 뜻이기도 하고 대통령의 뜻이기도 하다. 계속 이렇게 다독거리고 있는데 김기현 대표가 이제 많이 자신감을 회복했습니다. 이 대목에서 오늘 김기현 대표가 그 사드 환경영향평가 그 발표와 관련해서 관계 장관 두 사람을 질책하기도 했는데, 김기현 대표가 현역 의원들은, 특히 영남권 현역 의원들은 이게 뭐 공천에 목을 맵니다. 물론 공천에 다 목을 매지만 공천만 받으면 당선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대통령실에 있는 또 뭐 다른 많은 검사들이 자신의 지역구를 차지하는 것이 아니냐, 뺏기는 게 아니냐, 이래서 김기현 대표를 흔들고 공격을 하고 또 때로는 윤석열 정부도 공격을 하고 겉으로는 하지 않지만 물밑에서는 하고 이런 형태를 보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김기현 대표가 다독거릴 필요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김기현 대표가 이 부분이 조금 약한데 한 번은 정말 화를 낼 필요가 있습니다. 일벌백계로 이 뜬구름 잡는 소문을 낸다든지 뭐 택도 아닌 음모론이나 이런 걸 떠들고 다니는 현역 의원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경고하고 공천권으로 불이익을 주겠다라고 하는 정도의 확실하게 이렇게 일침을 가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언제나 뭐 조직 관리라는 게 언제나 그렇습니다. 참 정당만큼 이 거센 조직, 복잡한 조직이 없습니다. 이게 언제나 당근과 채찍인데 채찍이 날카로워야 합니다. 결국은 영남권의 승부처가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승부처는 수도권입니다. 사실은 공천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곳은 수도권입니다. 수도권에서 사실은 절반만 차지하면 국민의힘이 압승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수도권에서 이게 본 적이 없습니다. 뭐 까마득합니다. 그러니까 한 25년 전에 한번 수도권에서 이기고 난 이후에 지금 여당 쪽에서 이겨본 적이 없습니다. 이걸 50대 50 게임이라도 가져가려면 역시 공천입니다. 검사를 공천하면 안 된다. 뭐 지금 대구에 어느 검사가 꽂힌다, 부산에는 누가 뛰고 있다, 지금 대통령실에 있는 뭐 주진우를 비롯해서 이야기 다 나옵니다. 대통령실에 있는 지금 수석들은 원래 정치를 하던 사람이니까 자기 지역구나 고향으로 당연히 출마를 하려고 하죠. 뭐 그건 당연한 겁니다. 대통령실에 근무를 할 때는 대통령실 근무하기가 참 우리나라에서 손꼽힐 정도로 힘든 직장이 대통령실입니다. 거기에 근무를 할 때는 다들 정치적인 꿈, 비전이 있죠. 그래서 자기가 정치를 하겠다, 총선에 나가겠다라고 하면 대통령이라도 참 말릴 수는 없습니다. 뭐 그만큼 일도 시키고 빡시게 일을 시키는 곳입니다. 그래 뭐 주진우도 이야기가 부산에 나오고 모두 이야기가 다 나옵니다. 나올 수밖에 없는 이야기인데 검사 공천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 지금 현역 의원들은 계속 뭐 음모론 소문을 가지고 자기 지역구에는 검사가 못 나오도록 이렇게 많은 이야기를 하는데, 국민들 입장에서, 당원들 입장에서 훌륭한 검사는 당연히 나와야 합니다. 지금 현역 의원들 검사가 나오겠다라고 하면 경쟁해야 합니다. 지금 그 경쟁에서 현역 의원들이 밀린다면 또는 신인들이니까 가산점을 좀 줘야 합니다. 그런 가산점을 준 상태에서 현역 의원들과 50대 50의 경쟁이 된다라고 하면 새로운 인물을 공천해야 합니다. 지금의 화두는, 총선의 화두는 정치개혁입니다. 검사라고 해서 뭐 공천을 해서도 안 되고 안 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할 만한 검사는 해야 되는 것이고, 또 아무리 대통령과 친한 검사라고 하더라도 경쟁력이 없으면 공천 못하는 겁니다. 그렇게 정리를 하는 것이 맞고, 이 부분을 가지고 계속해서 이렇게 현역 의원들이 말을 만들어내면 김기현 대표가 따끔하게 일침을 놓을 필요가 있다. 공천에서 분명하게 이 감점을 주겠다. 강력하게 눌러줄 필요도 한 번씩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170석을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도 뭐 과반 획득, 과반은 물러설 수 없는 기준입니다. 150석은 무조건 넘겨야 한다. 과반 획득은. 그래서 170석 가까이 된다면 그건 압승으로 볼 수가 있다. 특히 그렇게 가려면 수도권에서 경쟁이 돼야 합니다. 수도권에서 경쟁이 되려면 한동훈 장관 차출 이야기를 계속하는데, 한동훈 장관을 차출하지 않고 수도권 지금 선거를 누구에게 맡길 수 있습니까? 나경원, 안철수, 누가 지금 수도권에서 바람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까? 이 지금 한가한 이야기 할 때가 아니다. 한동훈 장관을 아끼는 많은 사람들이 총선에서 한동훈 장관을 쓰기에는 한동훈 장관이 지금 뭐 일이 너무나 많고 참 잘못하면 한동훈 장관이 상처를 입을 수 있다. 지금 내년 총선 그 이유를 생각할 만큼 윤석열 정부는 한가하지 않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지지율도 지금 40%, 30% 후반, 이 50%를 넘겨야 합니다. 총선 가까워지면 50% 근접해야 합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선거 못합니다. 총선 서울에서 선거 못 치릅니다. 45%는 넘어야 합니다. 그래야 서울에서 선거 해볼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쌓여있는 과제들이 있는데 지금 불필요한 이야기할 필요 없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김기현 지도부 리더십 이야기를 합니다. 공천은 일단 김기현에게 맡기는 것이 맞고요. 공천이 끝나고 난 뒤에, 공천이 이제 전국적인 공천이 제대로 되고 난 이후에 이제 모양을 뭐 수도권은 누가 책임을 지고 영남권 지역별로 누가 책임을 지는 이 선대위원장, 선대본부장으로 가느냐, 김기현과 함께, 아니면 새로운 인물을 내세우느냐는 그때 가서 상황을 보고 판단해도 충분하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년 총선은 모든 것을 윤석열 이름으로 치른다라고 하는 겁니다. 단 법에는 전혀 어긋나지 않게, 위배되지 않게 대통령의 이름으로 치르는 것이다. 그게 이번 특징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뭐 정부 초반이니까 정부 초반에는 좀 전 정부에 대해서 이 부정부패 척결을 좀 하고, 중반에는 또 이렇게 민심을 좀 살피고 또 민생을 좀 살피고, 후반에는 이제 권력 관리를 하고 뭐 자기를 생각하고, 이게 뭐 흔히 생각하는 어느 정권이든 전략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그런 전략이고 뭐고 필요가 없습니다. 5년 내내 20년, 30년 쌓여온 우리 정치권의 이 적폐를 쓸어내는데 문재인, 이재명으로 대표되는 이 적폐청산이 윤석열 정부 5년 내내 해야 될 일입니다. 법치 세우는 겁니다. 법치 제대로 세우고 그 다음 나머지 이제 할 일이 있다면 다음 정부에 넘기는 겁니다. 이게 윤석열 정부의 숙명 같은 것이다. 당원들, 국민들의 뜻이, 명령이 여기에 있었다라는 점에서 그런 부분으로 전략을 맞춰서 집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윤석열 대통령, 지금 김기현 대표, 새로운 인물 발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각 분야에 새로운 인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잘 발굴만 하면 수도권에서 많은 국민들이 박수를 칠 만한, 그래 저런 사람 정치 한번 해볼 만하지, 잘할 거야 라고 기대를 모을 수 있는, 딱 그 사람의 이름만을 딱 제시했는데도 그런 호응을 받을 수 있는 분야의 사람들이, 인물들이 각 분야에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발굴하는 작업에 나서야 한다. 그걸 석동현이가 나서고 있다. 그러니까 민주평통 사무처장입니다. 석동현이 나서고 있고 많은 여러 명의 사람들이 나서고 있다. 제가 이 석동현 사무처장에 대해서는 여러 번 제가 송원재TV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산에서 3번 출마를 했는데 다 떨어졌습니다. 석동현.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석동현이 국회의원, 정말 국회의원, 제가 누구를 개인적으로 평가하는 건 참 자제를 합니다. 그런데 석동현 정도라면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이 될 만한 자격이 있다. 석동현이 그동안 3번 부산에서 이렇게 출마를 준비하면서 보인 태도라든지, 검사로서 서울의 남부지검 검사장을 끝으로 검찰 옷을 벗었습니다. 검찰 옷을 벗는 것도 문재인의 검사였죠. 이성윤. 이성윤이 당시에 석동현 밑에 있었는데 이성윤이 책임지고 옷을 벗어야 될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검사가 그 조사를 받으러 온 피의자와 이렇게 부적절한 관계를 맺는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책임을 이성윤이 책임을 졌어야 되는데 석동현이 내가 책임을 지겠다, 이건 국민들 앞에 부끄러운 일이다라고 책임을 지고 물러난 이 석동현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개인적으로나 또 공적으로나 많이 접촉해본, 오래 접촉해본, 그래서 참 이 정도면 국회의원 될 자격이 있다라고 하는 석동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신뢰를 하고 있다니까 석동현, 뭐 또 김기현 대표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로운 인물을 발굴하는 이 작업이 공천이 어떻게 되느냐가 결국은 승부처입니다. 이재명이 뭐 오늘 이제 혁신위 그 김은경을 통해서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불체포 특권을 내려놓아야 되는데 당내 반발도 거세고 이 당이 쪼개질 것 같으니까 김은경을 시켜서 이 뭐 불체포 특권을 내려놓겠다. 오늘 사실상 최고위를 통해서 불체포 특권 내려놓는 걸 모든 의원들의 서명을 받겠다. 민주당도 이렇게 특권을 내려놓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김은경을 통해서 이 공천심사 기준 이 부분을 다시 정해서 이재명이 이제 자신에 대한 비명 반명계를 좀 칼질을 하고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 자리를 채워줘야 한다. 이제 여기에서 가장 눈에 거슬리는 이재명이 넘어야 될, 이재명이 공천권을 휘두르기 위해서는 넘어야 될 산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문재인이고 하나는 이낙연입니다. 문재인에 대해서는 이재명이 상당 부분, 지금은 일단 친문계 의원들이 숫자도 굉장히 많으니까 상당 부분 타협을 보기가 어렵지 않을 겁니다. 문제는 이낙연입니다. 이낙연계, 소위 이낙연 쪽이 가장 지금 반명에 서 있습니다. 설훈을 비롯해서. 그래서 저걸 어디까지 이제 이재명이 안아야 되느냐, 이런 상황에서 이낙연이 지난 24일 들어오면서 이낙연으로서는 상당히 센 말이긴 합니다. 자기가 이제 책임을 회피하지 않겠다. 그리고 여러분 곁을 떠나지 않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이낙연계의 신경민을 비롯해서 여러 명이 이제 방송에 나와서 이낙연이 달라졌다. 이낙연이 이제 밀리지 않는다. 개딸들에게 밀리지 않겠다. 낙달이라고 합니다. 이낙연 지지자들이 이렇게 이제 안개를 피웁니다. 이낙연이 밀리지 않을 것이다. 이제 이 물밑 협상에서 이낙연계가, 이낙연 쪽이 최대한 밀고 당기기 위해서 공격적으로 나선 겁니다. 이재명은 뭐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고 하면서 겉으로 이낙연과 이제 손잡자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윤영찬도 오늘 나서서 한 방송에서 이낙연이 이렇게 세게 말하는 것은 본 적이 없다. 새로운 모습이다. 변화된 모습이다. 이렇게 연기를 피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에게 상당히 양보할 각오를 하라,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재명과 이낙연이 물밑에서 결국은 타협은 할 겁니다. 그런데 이게 참 쉽지는 않을 것이다. 삐걱거리는 소리가 많이 나올 것이다. 이낙연 쪽에 있는 의원들이 지금 가장 이재명에게 반대하고 있고 반명들의 집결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쪽에서는, 이재명으로서는 다 칼질해버리고 싶은데 그러기에는 부담이 워낙 크다. 이낙연은 그래도 이 호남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분당을 만약 강행한다면 민주당 계열에서 유일하게 분당을 해서 지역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정치적인 배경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이재명은 부담스러울 겁니다. 결국은 당을 쪼개지는 못할 겁니다. 이재명이 공천권을 휘두르고 타협을 하고 이렇게 난 다음에 이제 민주당도 이재명 중심으로 새로운 지도체제를 꾸리느냐, 아니면 이재명을 이선으로 물리고 새로운 지도체제를 꾸리느냐, 총선에 임하느냐, 이낙연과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이재명 함께 이렇게 총선에 나아가느냐, 이제 그걸로 또 새로운 장면에서 궁리를 하게 될 겁니다. 어쨌든 당분간은 이낙연이 좀 세게 나갈 것이다. 그래서 이재명으로부터 얻어낼 수 있는 것은 많이 얻어내려고 할 것이다. 이재명은 김은경을 통해서 자신이 직접 나서기 힘든 부분들, 많은 것들을 해결하려고 할 것이다. 이런 국면이 보입니다. 여기에서 이 민주당 의원들이 각자 살아남기 위해서 지금 발버둥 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눈에 보입니다. 이 싸움이 굉장히 좀 길어질 것이고 좀 심각해질 것이다. 결국 이낙연이 이재명의 손은 잡게 될 겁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이낙연도 위험 부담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낙연도 이재명의 손은 잡게 되겠지만 그때까지는 굉장히 공격적으로 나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윤석열 대통령의 이 말입니다. 내년 총선은 윤석열의 이름으로 치른다. 170석을 목표로 한다. 국민의힘은 지금부터 모든 역량, 모든 언행을 내년 총선으로 집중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뜻으로 읽힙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